좌 고대의 선택을 받은 자 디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제 어느 정도 레벨과 돈을 많이 모으신 분들께서는 이제 도감을 아마 백 퍼센트 채우시는 거를 목표로 하실 텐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도감을 백 퍼센트 채우기 위해서는 꼭 구매하셔야 되는 낚싯대가 하나 있습니다. 과연 그 낚싯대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아마 맞추셨을까요? 맞습니다. 그 낚싯대는 바로 Reinforce 낚싯대입니다. 강화된 낚싯대라고 한국어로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 낚싯대가 왜 필요하냐? 바로 이 낚싯대로만 낚을 수 있는 지역이 있어서 그런데요. 도감에 보시면 로슬릿 화산 그리고 짠물 웅덩이라는 도감이 있습니다. 이 구역에서는 여러분들이 다른 낚싯대로는 쓸 수가 없고 무조건 이 강화된 낚싯대로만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낚싯대를 얻으러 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보자. 여러분들 시작은 무스우드에서 시작하고요. 이제 이 강화된 낚싯대를 얻으려면 그 삼지창 사러 가는 그곳이랑 동일합니다. 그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건데요. 일단은 이 통치의 조각상과 선스톤 사이로 쭉 가주시면 이렇게 부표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뭐 고급 다이빙을 쓰셔도 되고요. 그냥 다이빙 장비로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일단 오리발과 기본 다이빙 장비를 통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쪽 밑으로 쭉 와주시면 되고요. 어 잠깐 너무 어두워져서 일단은 아침으로 밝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밑으로 쭉 내려오시다 보면 이쪽에서 보통은 오른쪽으로 많이들 가시잖아요. 거기가 아니라 이제 이 스탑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쭉 들어가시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들어와 주시면 이런 공간에 오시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슈퍼 오리발을 사실 수가 있고요. 이 슈퍼 오리발은 물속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를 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오시다 보면 드디어 이 강화된 낚싯대를 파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이고 피씨를 하시면 무조건 사야 되는 낚싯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강화된 낚싯대를 구매를 하셨으면 여러분들 이 강화된 낚싯대에는 탄력, 영어로는 Insilence를 인챈트를 해주시면 이쪽 지역에서 신화 친구들을 더 쉽게 잡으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인챈트를 꼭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러면 바로 로슬릿 화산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로슬릿 화산은 일단은 로슬릿 베이로 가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로슬릿 만으로 바뀌었고요. 자, 이쪽에 도착을 하시게 되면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로슬릿 화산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여기가 바로 로슬릿 화산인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끝판왕이라고 하는 No Life Rod로 낚시를 하시면 이 찌가 타버리면서 낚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끝판왕인 Depth, 역시 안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헤븐 로드는 됩니까? 네, 안 됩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 무조건 강화된 낚싯대나 아니면 로슬릿 화산 한정으로 마그마 로드를 착용해 주셔야 되는데요. 마그마 로드는 이제 이쪽에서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에 오크 친구가 있는데 이 오크 친구의 퀘스트를 깨주시면 여러분들 마그마 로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강화된 낚싯대만 있다면 이렇게 걱정 없이 바로 마그마 로드도 없이도 이렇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화된 낚싯대로 여러분들이 로슬릿 화산 도감을 백 퍼센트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로슬릿 화산에는 이 무지개 빛깔의 물고기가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트러플 지렁이를 좋아하고 날씨는 맑음을 좋아하고 계절은 여름을 좋아하니까 여러분들이 뭐 오로라가 있거나 아니면 서버럭이 붙었을 때 그때 트러플 지렁이 또는 저 물고기가 좋아하는 날씨에 맞춰서 낚시를 하시면 저 친구를 더 쉽게 얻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짠물 웅덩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유령 뱀이 있는 곳인데요. 자, 여기는 삼지창 얻으러 가는 곳, 강화된 낚싯대를 샀던 곳 맞습니다. 그쪽으로 일단 먼저 가주시고요. 먼저 설명해드리자면 오로라 토템을 얻는 곳에 있습니다. 일단은 아까처럼 그쪽으로 다시 가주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 바로 오른쪽으로 쭉 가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오시게 되면 무조건 글라이더가 필요하시고요. 글라이더는 저쪽에 보시면 이제 상인한테도 팔고 있으니까 바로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구백 원이고요. 그럼 글라이더를 가진 상태에서 이렇게 글라이더를 타고 이쪽에 와주시고 다음 또 이쪽으로 넘어와 주시고요. 쭉 올라가시면 이거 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쪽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황량한 짠물 웅덩이라는 곳이 나오고요. 굉장히 독극물처럼 생겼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오로라 토템도 이쪽 안에 있으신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끝판왕 no life rod 안됩니다. Depth? 어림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헤븐 로드. 네, 안돼요. 그러면 마그마 로드는 될까요? 네, 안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피씨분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지팡이가 바로 이 레인포스입니다. 이 강화된 낚싯대만 있다면 이 독극물에서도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도감 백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서는 무조건 얻어야 할 낚싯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요, 아닌가 싶습니다도 아니에요. 무조건 그냥 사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도감 백 퍼센트를 위해서는 이 강화된 낚싯대를 사서 이 지역에 맞는 물고기들을 낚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이 영상 보시고 강화된 낚싯대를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짠물웅덩이도 이제 신화 친구가 있는데요. 이 신화 친구는 트러플 지렁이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날씨도 맑음, 그리고 시간대는 밤을 좋아합니다. 여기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날을 세팅을 하셔서 오로라 또는 서버럭이 붙은 상태에서 낚시를 해주시면 신화를 더 빠르게 잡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트러플 지렁이 도대체 어디서 얻나요? 가 궁금하실 텐데요. 트러플 지렁이 생긴 거는 일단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호 행운 삼백에 유인 속도가 마이너스 십이지만 여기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신화 친구들을 잡기 위해서는 트러플 지렁이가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트러플 지렁이를 얻는 곳은 바로 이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걸 타주시고, 자, 이쪽에 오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아까 글라이더 제가 말씀드렸죠? 글라이더도 팔고 있고요. 귀한 소라고등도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조류 파쇄기와 바로 이 산호종동인데요. 이 산호종동을 여러분들이 사셔서 든 상태에서 까시다 보면 이렇게 막 트러플 지렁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트러플 지렁이가 들어오신 걸 볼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조류 파쇄기가 뭔지 궁금하실 거예요. 팔만 원이라 당장은 사시기에 좀 비싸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조류 파쇄기를 들고 물속으로 들어가면 엄청난 속도로 말 그대로 정말 조류를 파쇄를 하면서 엄청나게 빠르게 이렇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 꼭 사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여기서 이쪽에 오시면 이제 뭐 게잡이도 팔고, 그 다음에 상인도 있습니다. 물고기를 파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오시면 바로 선스톤 섬으로 텔레포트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멀린의 행운이 필요하시거나 그럴 때 바로 여기 선스톤 섬으로 가가지고 멀린 행운을 타서 바로 이쪽으로 다시 와주시는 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꼭 필요한 강화된 낚싯대와 이제 로슬리 타산과 짠물웅덩이 도감 백 퍼센트를 채울 수 있는 낚싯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유바!